이번에 내가 또 소개해줄 제품은
음. 어?
뭘까나?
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들이 등장한 것 같은데?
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?
어.
이게 뭐지?
굉장히 금액도 높아.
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야? 막 이렇게?
어, 잠깐만. 나 이거 피부과에서 많이 본 건데 이거 바늘 있는 롤러야.
어.
니들 롤러.
어.
응.
어, 여기에 바늘이, 어머, 앰플, 앰플.
따란! 앰플이 들어있고 또 이 안에 셀크림이 들어있어요.
어.
이게 뭐냐면 바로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집에서 홈 케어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
음. 아.
여성분들은 많이 받아봤을 것 같아요. 피부과에서.
음.
응.
오. 어, 거길 눌러.
여기 동그란 부분을 이렇게 짜면은
어.
어.
고영양 고보습 앰플인데 앰플을 이렇게 바른 다음에 니들로 이 겉 피부층을 아주 자잘한 구멍을 뚫어주는 거야.
음. 아.
살살. 근데 그렇게 아프지 않아.
어머, 근데 여기서 장미 냄새나, 장미 냄새.
음.
프랑스산 장미수로 가득 차 있어요.
아, 진짜?
물이 일 퍼센트도 안 들어있고.
장미에서만 추출된 엑기스인 거구나.
그렇지.
장미수.
피부 겉에 층을 약간 자극을 시켜주고 피부 안에 이 진피층까지 이 앰플을 흡수시켜주는 거예요.
음. 음.
이 니들을 사용해서.
아하.
어.
사실 좋은 앰플 많지만 이렇게 겉에 피부만 좋게 하지만 이건 피부 속까지 다시 깨워주는 거지.
그치. 속까지.
이 어린 나의 피부를 다시 재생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.
음. 음.
그럼 이거를 얼마 만에 한 번씩 하는 거야?
이 패키지가 일주일에 한 번씩 세 번 사용할 수 있는 거야.
음.
삼 주 동안 내, 내 피부를 어린 피부로 다시 만들 수 있는 거지. 니들로 상처를 줬기 때문에 약간 붉죠, 지금.
어, 약간 붉어.
피부가 자극을 받았단 말이야.
응.
그렇지.
이럴 때 마스크팩으로 진정을 시켜줘야 돼.
아하.
진정을.
달래줘야지.
그렇지.
그래서 딱 이 마스크팩으로
진정한 진.
자.
오,
근데 이건 시트가 막 이렇게 뭐가, 뭐가 좀 다르다. 다른 거랑.
피부의 밀착력도 좋고 모든 피부를 자극시켜주면 그 후케어가 엄청 중요해.
망이 있어. 어, 망이 있어.
아유, 그럼.
음,
어, 저,
아, 근데 확실히 피부층에 문을 열어줘서 그런지 흡수가 되게 빠르다.
음.
그치.
벌써 다 흡수됐어.
앰플이 이미 흡수됐지.
없어.
어, 이미, 이미 없어.
어.
장미 냄새만 남겼어, 지금.
음, 우리 나이부터 관리를 해줘야 되는 게 이 주름, 눈가의 주름, 그리고 모공, 화장을 해도 이 모공이 보인다니까.
아, 지.
요즘 티비 얼마나 좋아.
맞아.
음,
그리고 이 롤링을 일주일에 한 번 이유, 하는 이유가 한 번 니들로 상처를 내면은 이 재생하는 기간이 한 육 일 정도 되는 거야.
음, 음, 음.
육 일 동안
아하.
육 일 동안.
계속 새살이 생기는 거야.
아, 어, 어머.
그래서 피부가 재생이 되고 있다는 거지.
그 기간이 다 이유가 있네?
그치. 그 육 일 뒤에 한 번 더 해주면은 그 차오른 부분이 더 차오르고 더 차오르고
그러니까. 음. 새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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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록.
음.
살살살살 재생이 되고 있는 거지.
음.
그리고 이 안에 연꽃, 연꽃 추출물도 들어있대.
아하.
어머.
저번에 우리 홍대에서 연꽃 추출물 좋다 그랬잖아.
음. 맞아, 맞아.
그치?
맞아.
미백에도 좋고 피부 재생에도 좋고 보습에도 좋고.
음. 맞아, 맞아.
음.
아까 약간 울글불긋한 게 진정이 됐어요. 이 마스크팩으로.
어, 음, 음, 음.
그 다음에 앰플을 한 번 더 발라줘요.
아, 또 한 번 장미수 앰플.
네. 장미수와 이 연꽃 추출물이 들어있는 앰플을 충분히 발라준 다음에 다음에 이 셀크림을 또 흡수를 시켜줘요.
음, 어, 오. 약간 연고 같다, 이거는.
네.
크림이네, 크림.
이렇게 듬뿍 바르고 후케어를 한 다음에 다음날 아침 미온수를 이렇게 세, 세안을 해주면은
음, 음.
음.
피부과 다녀온 거지, 나. 밤 사이에.
그치. 하루 다녀온
다녀온
<laughs> 하루 다녀온
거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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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치.
우리 이제 시월의 첫 주부터
음.
음.
이 제품을 삼 주 동안 사용을 하면
어.
아!
십일월이 되기 전에
올해가 가기 전에
어.
그렇지.
나이를 거꾸로 먹게 되는 거지.
거꾸로 먹게 되는 거지.
어머, 어떡하면 좋아.
시간을 되돌리는 거지.
오늘부터 우리는 일 일, 삼 주 후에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고.
응.
음.
사용해보고 삼 주 후에 정말 변화된 <laughs> 얼굴로, <laughs> 어려진 얼굴로 다시 만나자고.
어. 서로 우리 보고하자.
<laughs>
<laughs>